여성 집을 방문했고요. 이분은 14년 전에 전주로 전입을 왔는데 오자마자 바로 간암에 걸려가지고 투병 중에 루게릭 진단을 받아가지고 현재 집에서 8년차 지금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대화도 못하고 여기 기관지 절개를 해가지고 음식도 이렇게 튜브로 해가지고 이렇게 액체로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고요. 가족이 없습니다. 무연고여서 24시간 장애인 활동지원사의 도움을 받고 연명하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16일 날 가가지고 우리 김어소 집사님 내와 저희 내와 가가지고 같이 이제 이분이 안디옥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이렇게 구역예배로 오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같이 찬송 부르고 보면은 사진을 보면 집안의 의료기기가 석션기인데 석션을 활동지원사분이 수시로 해줘야 이분이 숨을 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이분이 제가 보는 건 일기장인데 건강했을 때 탈북 과정에 썼던 그 일기장이 있어요. 쓰는 과정에 발병해가지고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상황인데 글씨도 아주 잘 쓰고 문학적인 기질이 있는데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그거 있고 이제 하루 종일 누워있다 보니까 이렇게 관절도 아프고 해서 우리 집사님들이 주물러주고 이렇게 사회를 마쳤습니다. 이상입니다.